200다리밖에 안 되니까 잘 싸우면 이길 수 있어요, 이거. 다른 이름 저장. 그쵸, 못 부르죠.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거 혼자 해야 되네. 일단, <laughs> 서지아한테 일단 공격, 선공? 선전포고 해야 되는데? 얘네 영주 어딨니? 여기서 나올 것 같죠? 영주가? 애슈르나 올렉이다. 누구든 나와라. 올렉은 안되고. 애슈르 나올 때 됐는데? 근데 애슈르 부대가 많네. 나올 때가 됐는데? 나와버리네. 뭔데 포로를 20명이나 데리고 있냐 너는. 빨렸네 상단한테. 아! 아니 게임이 이걸 튕겨버리네. 아, 하루에 한두 번씩 무조건 튕기나 보다 이 게임. 으이씨. 아, 이걸 튕겨버리네. 아, 껐다 켜줘. 아, 하긴 뭐가 이렇게 많이 쌓여서 그런가 보긴 하다. 아, 이 게임이.
아, 근데 이거 쿠자이트 영주 애들 다 어딜로 갔냐. 아우, 끊기는 거 봐. 아니, 어디까지 가야 돼? 엄한 애들만 있네? 아, 어디 갔지, 얘네들? 또 전쟁 갔나? <laughs> 아, 미래가 또 이렇게 미래가 바뀌어버렸다니. 아, 이거 선전포고 하기도 힘드네, 쿠자이트. 아, 초원도적 난리도 아니구만. 애슈르 얘는 여기 짱 박혀서 나오지도 않네. 하펜? 쿠자이트에서 독립? 뭔 소리지? 하펜이가 왜 쿠자이트에서 독립했지? 뭔가? 아닌데? 뭔가?
애슈르 나왔다. 이거다. 저장하고 애슈르한테 딱 시비 걸어가지고, 아니야, 나 야나랑 싸울래. 눈치 살짝 보고 야나랑 좀 싸우고. 아니, 이걸 들어가 버리네. 안녕? 저 누구요? 누구세요? 아, 야나 안 나왔구나. 아, 야나가 안 나왔었네. <laughs> 아, 난 40 몇이길래 딱 봐도 야나인 줄 알고. 야나 최대한 병력을 보존해서 가야 되죠. 선전포고하고. 아, 근데 매수이 얘네들 거슬리네. 바로 쫓아와가지고 시비 털 것 같은데.
Charge! Whoa! Infantry form a skein!
또 저길로 어그로 다 끌리지 또. 파펜 11호 영주였어요? 그러면 두 마리 올리고, 이렇게만 먹을까? 어휴, <laughs> 매수이, 요새키. 자, 일로 가자. TR 빨리 가자, TR. TR, 뭐가 많이 들어가 있네? 알리타르랑 우릭? 쟤네들 나와. 이거 나와. 나왔지? 아니, 거기 들어가지 말고.
218명? 아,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장 한번 하고, 딱 공성추만 얼른 딱 준비해서, 아, 공성추만? 공성탑은 필요 없겠다. 아, 그러면 사다리로 들어가잖아, 애들이. 내가 공학자가 있나? 근데 공학자 제가 영입 안 했죠. 아씨, 이렇게 너무 성급했나? 그냥 일단 포위하고 공성추까지만 만들고 들어가자. 아, 이거 어떻게 되냐? 먹을 수 있나? 애들 분명 지금 달려올 텐데 여기 막으러. 아, 이거 매수이만 와도 지금 내가, 아, 이게 좋은 판단인가? 이거 싸우고 나면 병력도 다 누워가지고서는 당장 공성이 안 되거든요? 아, 지금 이게 <laughs> 못 튀어. 이거 다시 불러와야 돼요. 지금 포로 다 받을까요? 지금 포로 싹 다 받아서 펌핑 넣을까? 그래서 포로 다 먹으면 이거 할만 하겠는데? 아, 이러면 애들 <laughs> 안 싸우지, 참. 그럼 내 애들만 도망가잖아. 아니, 이 녀석들. 이거 공성추만 생기면 바로 공성 걸게요. 아니, 이 녀석들 또 야, 씨. 이거 아까보다 더 좀 힘들어진 거 아닌가? 아, 일단 이거 한번 싸워보자. 아니, 145? 아, 씨, 맵 이거 왜 이래? 아니, 자살 맵이잖아.
Move!
아, 저거 봐. 벌써 자살했죠, 지금? 아, 씨, 미친. 어어, 어어. 눈에. 야, 조심히 떨어져, 눈에. 벌써 두 마리 자살했어, 지금. 아, 저기는 다행히 내려오는 길이 있었어요, 왼쪽에는. 어차피 쟤네들이 쳐들어오니까 다리는 빨리 잡고,
Archers! Move! Horse archers!
자리를 일단 빨리 잡아야 돼.
Forward! Infantry! Forward! Infantry! Forward! Yeah!
쟤네들이 오고 있는 거니까. 아, 또 누가 또 자살했니? 아, 저기 끼어있는 애들 뭐고? 아, 여기 600이에요? 여기 300밖에 안 왔지 않아요? 350?
Archers! Move! Bowmen!
일단 쏴봐. 아니, 수비대까지는 안 나왔어요. 수비대까지는 합쳐서 싸운 건 아니라서.
Soldier! Give 'em hell! Attack!
공병대 라인까지 들어오게는 할 수 없고. 좋아, 우리 애들 잘 싸워. 잘 싸우고 있어. 우리 애들 잘 싸운다. 좋아.
Archers! Archers! Attack!
됐어. 이건 이기긴 하겠다.
좋아. 이겼어. 아, 그래도 나도 많이 죽긴 했네. 아씨. 뭐 하세요, 저기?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와, 여기서 뺑기 치고 있다가 군주가 오니까 눈치 보고 쓱 다 나오는 거 보소? 야, 빨리 정리해라. 바쁘다. 시간이 없다. 다 정리된 듯? 정리가 다 된 거 같죠, 지금 얼추? 공기병 4마리가 지금 남아있구나. 어디 있는 거야? 설마 막 이상한 데 낑겨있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이거 또 스멜이 또 이상한 데 낑겨있을 스멜이 지금 저 색. 아니야, 말로 오면 안 돼. 이거 큰일 나. 아니, 저걸 어떻게 잡으라는 거요? 어딨어? 보이지도 않아. 저 위에 있다고? 아, 저기 있네. 저 쌍놈. 아씨. 야, 궁병들 일로 와봐, 씨. 궁병 일로 와봐. 여기면 대충 보이지 않겠니?
짧다. 그렇지, 그렇지. 잘 맞춘다, 잘 맞춘다. 그렇지. 어디 있는 거야, 하나는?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건 저거네, 저거. 아닌가? 풀숲인가? 아이씨, 버그맵. 이거 퇴각을 누를 수도 없고 짜증나네? 아, 됐어. 잡았어. 일단 포로로 다 잡아야 돼요, 일단. 얘들 놓아주면 다시 오기 때문에. 이거 포로 그냥 싹 다 흡수하죠. 포로 저거 싸그리 흡수하고, 어차피 다 내 일용할 양식들이 되니까 좀 도망간다고 해도, 근데 주둔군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좋았어. 빨빨빨빨 빨빨, 요것만 만들어, 요것만. 제발 빨빨. 요것만, 요것만. 안 돼! <laughs> 아, 어떡하냐. 불러오게 해야 되나? 이거 공격 들어가서 공성 이겨도 바로 또 포위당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일단 공격 들어가는 수밖에 없긴 하는데, 불러올 거 아니면, 중요한 건 공성에서 이기고 나서 다시 필드로 나왔을 때 성 안으로 제가 빠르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너무 많이 깊숙이 붙어가지고, 이제 근데 말도 안, 전재산 다 달라고 해도 평화 안 되면 어떡해요? 일단 가보자. 일단 해보자. 일단 이 성을 함락시킬 수 있는지부터 일단 보죠. 내가 빨리 가서 성문 열어주긴 해야겠다.
일단 많이 비어있어. 많이 비어있어. 애들이 없어, 지금. 좋았어. 저길로 뚫고 갈 순 없으니까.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뛰어. 성문만 열어주면 되잖아. 성문만 열어주면. 여기가 어디냐? 저길로 가야 되나? 일단 여길로 넘어가야 되나 본데? 반대라고요? 성문 저쪽이에요? 그래요? 성문 저쪽인가? 나 왜 왼쪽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했지? 제가 들어온 게 오른쪽 사다리예요? 여기가 어디요? 아, 제가 반대로 왔어요? 그럼 성문 이쪽이라는 거예요? 성문이? 근데 제가 말 타고 왼쪽 사다리 타고 올라온 게 아니던가? 아, 성문 이거네. 우리 애들이 벌써 열고 닫고 열고 닫고 했네. 야, 돌격해, 그러면.
Charge!
이 새끼 또 다 닫고 앉아있네, 저걸 또. 어! 야, 씨. 야, 열어, 씨! 열라고. <laughs> 거기 있잖아, 열어, 빨리. 아, 근데 내가 포로 많이 먹어서 성 안으로 들어올 수 있나 모르겠다. 포로 다 버려야 되나?
아, 근데 성문 왜 다시 안 열어주냐, 우리 애들? 아니, 근데 얼추 애들이 비슷하게 싸우기는 하는데, 게이지, 전투력반은 왜 비슷하지, 계속?
Attack!
돌격해봐! 이 공성, 이게 내 말을 안 먹어, 애들이 오더를.
Charge!
어디서 이렇게 싸우는 거요? 아니, 성문 열렸는데도 성문으로 안 오고 굳이 저기 사다리로 가는 이유가 뭐지? 애들 어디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가? 아, 우리가 이기긴 이겼네, 어쨌든. 얘네들 병력 다 줄었네. 그죠? 지금 다 사다리로 가 있는 것 같아요.